시편 백사십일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같이 되게 하소서. 여호와여, 내 입에 파수꾼을 세우시고 내 입술의 문을 지키소서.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하소서. 의인이 나를 칠지라도 은혜로 여기며 책망할지라도 머리에 기름같이 여겨서 내 머리가 이를 거절하지 아니할지라. 그들의 재난 중에도 내가 항상 기도하리로다. 그들의 재판관들이 바위 곁에 내려 던져졌도다. 내 말이 닮으로 무리가 들으리로다. 사람이 밭갈아 흙을 부스러뜨림 같이 우리의 해골이 스올 입구에 흩어졌도다. 주 여호와여, 내 눈이 주께 향하며 내가 주께 피하오니 내 영혼을 빈궁한 대로 버려두지 마옵소서. 나를 지키사 그들이 나를 잡으려고 놓은 올무와 악을 행하는 자들의 함정에서 벗어나게 하옵소서. 악인은 자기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나만은 온전히 면하게 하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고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십시오. 네, 이러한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시편에서 다윗 원수들로부터 공격을 받는 상황입니다. 말이 쉬워서 그렇지 얼마나 힘들고 또 인생 가운데 고달픈 순간이겠습니까? 그런 상황 가운데 일 절 말씀, 여호와여 내가 주를 불렀사오니 속히 내게 오시옵소서. 내가 주께 부르짖을 때에 내 음성에 귀를 기울이소서. 원수들의 공격을 받는 상황 가운데 이 다윗은 자신이 드리는 그 기도를 하나님이 들어주신 것, 예, 것이라는 것을 또 그렇게 소망하고 또 확신하는 가운데 예, 이것만큼 하나님께 나아가고 부르짖는 것만큼 예, 효과적이고 강력하고 또 본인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이 없음을 그가 분명하게 알고 있다는 것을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이 절에 자신의 기도가 주님의 앞에 분향하는 것 같고 또 자신의 손을 드는 것이 저녁 제사와 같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구약시대의 제사 문화를 좀 알면 이해가 되겠는데, 희생 제사를 드릴 때에 연기가 올라가죠. 쉽게 설명을 한다면 그 희생 제사의 연기가 하나님의 보좌로 올라가고 또 상달되는 것처럼 자신의 기도가 향기로운 그런 향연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해달라고, 상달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와 같이 정말 다윗처럼 겸손하고 진실하게 자신의 상황과 어려움을 솔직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는 그러한 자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러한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하나님께서 기대하십니다. 여러분, 특히 다른 사람의 모함과 또 상처를 주는 그런 음해들, 찌르는 말들이 있을 때 그 고통당하는 상황에서 눈앞에 아른거리고 자꾸만 분노가 치솟게 되는 그 원수를 앞에다 두고 다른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거나 직접 해결하려고 하지 아니하고 먼저 하나님 앞에 찾아가 도움을 구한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이 사실은 쉬워 보일지 모르지만 결코 또 쉬워, 쉽지 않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도는 마땅히 먼저 하나님을 떠올리고 하나님을 기억하며 그분께 나아가 하나님의 전적인 도우심과 은혜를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제 큐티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이것이 바로 내가, 우리가 살 길입니다. 또한 위기의 때일수록 주님의 도우심으로 삼 절과 같이 자신의 입에 파수꾼을 세워야 돼요. 격한 마음, 상처난 심령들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려 들지 말고 그런 순간일수록 입을 더 꼭 이렇게 파수꾼을 세우고 입술의 문을 지켜야 된다는 것입니다. 수영로교회의 정필도 목사님, 원로 목사님이신데 이분이 그런 이야기를 하죠. 교회에 위기가 있을 때, 개인의 삶에 위기가 있을 때 특별히 자신의 입에 지퍼, 이 자크를 채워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참 일리 있고 의미가 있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그것은 쉽게 푸는 말이고 그 원본, 그 바로 원형이 오늘 이 본문 말씀이죠. 내 입술에, 내 혀에 파수꾼을 세워달라는, 내 입술을 지켜달라는 이 말씀이야말로 바로 우리가 위기 때에 또 마음이 상할 때에 더욱더 practice 해야 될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느 생활에서 우리 언어의 습관에 있어서 이러한 죄 짓지 않는, 실수하지 않는 그런 일이 있게 해달라고 오늘 하나님께 호소하는 기도문인 것이죠. 우리의 혀는 다른 사람을 일으키고 세우고 축복하는 쪽으로 쓰임받을 수도 있지만 반대로 다른 사람들을 저주하고 아프게 하고 찌르고 그리고 모함하고 불평하는 일에 쓰임받을 수도 있습니다. 만약 그런데 성도의 혀가, 우리의 입이 매사에 부정적이거나 그리고 매사에 찌르는 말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예, 무엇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됩니다. 그리고 교회와 성도들의 영광을 가리게 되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진 그 인생에게 직접적으로 상처를 주고 고통을 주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런 몸에서 우리 혀라는 것, 텅이라는 것은 아주 지극히 작은 지체에 불과하죠. 하지만 그 영향력과 파괴력은 심히 대단하다고, 정말 가히 엄청난 파괴력을 가졌다라고 성경에서 말씀합니다. 특별히 야고보서 삼 장 오, 육 절 말씀이요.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돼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얼마나 작은 불이 얼마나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 몸을 더럽히고 삶의 수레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작아 보이지만 모든 것을 태우고도 남을 만한 강력한 것이 혀의 권세에 있다. 그래서 사도 야고보는 혀를 길들이는 사람이 적을 뿐만 아니라 통제되지, 통제가 되지 않는, 제어가 되지 않는 혀에서 끊임없이 악하고 또 독한 그러한 말들이 흘러나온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처럼 혀는 쉽게 길들일 수 없기 때문에 성도들은 반드시 언어를 절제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 힘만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간절히 기도하고 지속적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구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말이 다른 사람을 해하고 죽이는 것이 아니라 살리고 세우는 일에 사용될 수 있도록 주님의 능력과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쉬지 않으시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혀의 사용과 함께 우리가 또 주의해야 될 것은 사 절 말씀인데요. 내 마음이 악한 일에 기울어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악을 행하지 말게 하시며 그들의 진수성찬을 먹지 말게 해달라는 말씀.
다윗은요, 이 악인들과 어울려 악한 일을 도모하지 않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면서 그들이 혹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 차려주는 진수성찬, 뇌물 이런 것에 눈이 멀지 않도록, 분별력을 잃지 않도록 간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의 길로 유혹하는 자들의 말, 그런 접대들 얼마나 매력적이고 매혹적이겠습니까? 우리를 미혹케 하는 힘이 있죠. 우리에게 즐거움과 유익을 주는 것처럼 그렇게 다가오고 그렇게 좋은 모습으로 나아갑니다. 도리어 반대로 의인들의 책망과 조언은 어떨까요? 전혀 달아 보이지도 않고 매력적이지 못합니다. 그런데 오늘 시편 기자는 이 다윗은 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도리어 우리는 이 의인의 책망과 조언을 기뻐해야 되고 악인의 칭찬과 그들의 진수성찬은 멀리해야 된다는 것이죠. 의로운 말은 은혜로 여기고 양약으로 삼을 줄 알아라. 여러분, 이것이 참 쉽지 않은 거죠. 하지만 반드시 이래야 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악한 일을 도모하는 모임에는 그 자리에 참석조차 하지 말 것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나님이 결국 악한 자들, 그러한 일들을 도모하는 자들, 그런 통치자들은 반드시 심판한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결국 고난을 견딘 의인의 손은 높여주실 뿐만 아니라 반대로 악한 자들은 심판하신다라는 이 사실을 기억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악담을 하고 상처를 주는 자들이 있을 때에 우리가 오직 팔 절과 같이 저와 여러분들의 눈이 주님을 더욱 향하고 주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 그분의 그 피난에 날개 아래, 품 아래 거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께서 결코 여러분의 영혼을 빈궁한 상태로, 가난한 상태로 내버려 두지 않고 고아처럼 두지 않고 긍휼과 자비를 풍성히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입술에 파수꾼을 세우시고요. 그리고 기도의 자리로 더욱 나가시고, 그리고 악을 이기시고, 그리고 의로운 자리에 항상 서시고 주님의 도우심으로 그리하여 승리하시고 또 놀라운 축복을 받으시는 여러분과 저의 인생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니다. 사랑과 은혜 주님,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입술에는 파수꾼을 세우고 또 기도의 자리로는 더 간절히 나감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뜻을 이룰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원수 갚는 것이 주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또한 우리가 주님을 찾고 의지하면 우리를 빈궁한 채로 궁핍한 채로 두지 아니하시는 은혜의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의 심령에 찾아오셔서 억울한 말을 듣고 어떤 악담과 어려움이 있을 때에 다윗을 보호하신 주님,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 공동체를 보호하여 주시고 축복하시고 구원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